여자가 결혼이 손해라고 생각하는 이유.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데이트 비용은 전부 남자가 부담했잖아. 결혼도 집은 남자가 해오는 게 보통이었고 남녀 관계에서 발생하는 비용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남자가 냈음. 근데 최근 들어서는 성평등이다 뭐다 해서 남자들이 더치페이 반반 결혼을 외치게 되고 이젠 여자들도 돈 내기 시작하면서 옛날이랑 비교하면 여자들도 경제적 부담감을 많이 지게 됐지. 그니깐 결혼은 손해라고 하는 거 아님. 원래 내는 돈이 아닌데 내야 하니까. 남자 입장에선 십 년 전보다 데이트 비용, 결혼 조건이 훨씬 좋아져서 결혼하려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고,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지 않다. 결혼은 여자가 손해다. 이런 거 전부 페미니스트가 생기면서 성평등이라는 명분으로 여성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나눠들게 하니 마인드가 저렇게 된 듯. 갑자기 남자들 단체로 변해서 데이트